이 자기 관찰이라는 것은 자신의 행동이 내가 정한 어떤 목표나 기준과 어떤 차이가 있는가를 먼저 인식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체중 감량, 내가 원하는 생활, 내가 원하는 내 체형이 있는데 정작 내 행동은 어떻게 하고 있는가, 내가 먹는 것은 어떻게 먹고 있는가, 나와 내가 희망하는 것과 현실을 차이를 인식하게 하고요. 그러면 내가 먹고 있는 이런 행동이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일어나고 있나, 나도 모르게 먹고 있는 게 뭐가 있고 얼마나 먹고 있느냐, 이런 부분들을 잘 이제 인식하게끔 해서 그 다음에 어떤 부분에 대해서 변화가 필요할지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할 때 중요한 부분은 나를 객관화시켜서 보는 것, 그리고 아, 내가 비만 환자구나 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 그리고 자기 관찰, 적합한 목표 설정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스스로지키는건강신호 대사증후군 오락프로젝트. 예!